안녕하세요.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재즈 화성학 오십삼 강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오십삼 강 altered 두 번째 시간이죠. 어, 우리가 스케일 넘버를 잘 알아야 됩니다. 일, 삼, 칠 플랫에서 플랫 나인, 플랫 투가 플랫 나인이죠. 샵 투, 샵 나인입니다. 그리고 샵 일레븐, 플랫 thirteen을 잘 우리가 하셔야 됩니다. 자, G 들어갑니다. G 플랫 altered 당연하게 음. 그 다음에 자, 플랫 두 번 가야 되죠. 그 다음에 요거는 제자리를 해줘야 샵 나인이 됩니다. 플랫 thirteen, 그죠? 한 번 더 내려줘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사 번 시, 미, 라, 레, 솔, 도니까 음, 샵이니까 이렇게 제자리 해줘야 되고, thirteen이니까 그죠? 자, 한 번 내린 데다 이렇게 내려줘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칠도 내려줘야 됩니다. 자, altered scale입니다. 그 다음에 C 플랫, 또 플랫, 그 다음에 레, 원래 플랫인데 플랫, 그 다음에 레 제자리 하면 샵이죠. 그 다음에 당연하게 플랫 삼이니까, 그죠? 아, 삼이니까 그냥이죠. 삼, 그 다음에 예. 자, 사 하면은 정사도가 되죠. 그 다음에 플랫 thirteen 내려간 데서 네, 이렇게 내리면 되고, 칠도 마찬가지죠. 내려간 데서 한 번 더 내려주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은 altered scale이 됩니다. 그 다음에 C 샵, 자, 도 샵, 그죠? 그 다음에 레, 플랫 thirteen이니까 제자리 하고, 자, 샵, 아, 플랫 thirteen 아니기 플랫 나인이고 샵 나인 같으면은 한 번, 두 번을 해야 됩니다. 자, 삼 번 그대로 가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사 번도 그죠? 정사도 하면 되고, 자, 플랫 thirteen 하면 되고, 플랫, 그죠? 하면 됩니다. 자, 요게 플랫 세븐이고 플랫 thirteen이죠. 요 근음하고의 음정 관계를 또 잘 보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F 샵, 그죠? 그 다음에 플랫이니까 제자리 붙이고, 그 다음에 샵 붙여야 되죠.
자, 삼 번 파도 솔레라니까 가셔야 되고, 그 다음에 그죠? 음, 삼 번, 오 번이죠. 오 번, 사 번, 예, 사 번도 마찬가지로 샵을 해줘야 정사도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육 번, 자, 이렇게 하면은 그죠? 플랫 하면 되고, 그 다음 요것도 하면 됩니다. 플랫 육, 요거 파샵에서 예, 레가 단 육 도, 단 칠 도 되죠. B 들어갑니다. 중간에 하다가 틀리면은 보고 올려주십시오. 그죠? 플랫, 샵, 그죠? 샵이죠. 자, 두 번을 올려줘야 돼. 두 번을 올려줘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샵하고 삼 번이 뭡니까? 레 샵이죠. 레 샵. 사 번이 뭐냐 하면은, 예. 자, C하고 미가 완전 사도인데, 자, 요렇게 하면은 정사도가 돼가 샵 일레븐이 됩니다. 그 다음에, 음, 플랫 육, 그죠? 플랫 육 하면은, 자, 솔하고, 그죠? 원래 솔을 올려야 되는데, 자, 아무것도 안 붙이고 제자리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하나 더 해야 되죠. 라 하면은 단 칠 도가 됩니다. 플랫. 그 다음에 E, 그죠? 음. 원래 이게 샵이 올라가야 되지만은도, 그죠? 플랫 나인, 플랫 투죠. 그 다음에 샵, 자, 정이도가 되니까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삼 번, 삼 번 솔, 그죠? 사 번, 네. 자, 사 번도 샵 해줘야 됩니다. 파도 솔레. 그 다음에 육, 미솔시 육 하면은 플랫, 제자리 하면은 단 육 도 관계 미솔시레, 이렇게 하면은 단 칠 도 맞습니다. 어, 우리가 음정관계도 이제 이때 좀 알아야 되는데요. 여러분들 잘 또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. 사실 어, 도에서 레 플랫은 단 이 도, 그죠? 일 샵이는 정 이 도, 장 삼 도, 그죠? 정 사 도, 단 육 도, 단 칠 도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강좌에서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